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팽튜브의 팽동환입니다. 자주 인사 못 드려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나름대로 반영구 합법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요즘 많이 힘드시죠? 저 또한 여러분들만큼 힘듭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Yes! 여러 차례 국회 미팅을 통해 저와 엄태영 의원님 외에 열한 분이 힘을 합해서 반영구 화장 문신사 법안 발의를 통과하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기쁘시죠? 이제부터는 우리의 몫입니다. 언제까지 합법화를 위해 법안 발의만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국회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찬성 댓글 달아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밑에 아, 자막 나가고 있습니다. 어렵게 만든 이 기회에 놓치지 맙시다. 반영구 합법화 만세! Yes! 대한민국 만세! Yes! 여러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을 실어주셔야만 이렇게 일하는 저도 힘이 생겨서 반영구 합법화에 더 박차를 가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도와주신 국회의원 열두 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힘을 모아 합법화 합시다. 감사합니다.